사랑했던 그 시절이 주마등처럼 스쳐 가면 생각난다 생각난다 가고 없는 그 사람이 어 아래 살고 있나 보고 싶은 내 여인아 꿈속에라도 꿈속에라도 보고 싶구나 아내 아, 아, 여인아 사랑 그 순간이 내가 슴 속에 쳐져 오면 그리워라 그리워라 다시 모두 그 시절이 오 살고 있나 보고 싶은 내 여인아 꿈속에라도 꿈속에라도 만날 수 있을까 아